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영상을 혹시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래 보셨던 분들은 평상시 그랬던 것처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저는 김갑수 씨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하는데요. 뭐 워낙에 방송에도 많이 출연하시고 평론가로서도 아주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어떤 사람인지는 알고 계실 겁니다. 이분이 이제 시인이시기도 하고, 아, 문학 이제 평론가이기도 하시고, 그리고 또 정치와 관련돼서는 진보의 입장에서 자신의 입장을 굉장히 많이 강력하게 주장을 해왔던 분이신데요. 이번에 근데 김갑수 씨와 관련돼서 논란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논란이 그냥 단순하게 의견이 다르다, 우리와 좀 생각이 다르다 이런 식으로 치부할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이분이 과연 진보가 맞나, 이 사람이 얘기하는 진보라는 것이 단순한 그냥 정치적인 용어였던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심각한 논란이 하나 있었습니다. 오늘 저는 영상을 통해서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같이 한번 좀 보시죠. 김갑수 씨는 강적들이라는 프로그램에서도 시사평론가로서 활발히 활동했습니다. 김갑수 씨와 관련된 논란은 하루 이틀 있던 문제는 아닙니다. 일전에는 어버이연합으로부터 강력하게 퇴출 요구까지도 받았었습니다. 당시 이제 논란이 됐던 것은 정청래 전 의원의 출판 기념회에 참석해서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대선 전에 내란에 준하는 사태가 유도될 수도 있고 교전이 일어날 수도 있다, 뭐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었던 거죠. 그 이분이 지금 시도 쓰시는 분이고 평론도 하시고 그리고 또 음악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제가 뭐 개인적으로 만나보지는 못했습니다만 그래도 감수성이 굉장히 좀 풍부하신 분이다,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관련돼 있는 논란들을 보면은 어떻게 저런 식의 표현들을 갖다가 마구잡이로 쏟아내시는지, 이 정치라는 것이 이렇게 사람을 변질시킬 수 있는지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의 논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어떤 지지하는 집단, 자신이 어떤 지지하는 사람, 거기에만 함몰돼버리고 건전한 어떤 이념과 사상을 추구하지 않다 보니까 어떤 식의 망발까지도 내뱉었냐. 지성호 의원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분수를 알라, 우리가 받아주고 의원까지 시켰다, 이런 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지성호 의원은 이번에 탈북자 출신으로서 국회의원이 되셨죠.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 과연 한 분이라도 지금 김갑수 씨의 저 발언을 정치인을 향해 가지고, 그냥 지성호 씨를 향해 가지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정치를 향해 가지고 야, 너희들은 국민들이 뽑아준 대표이니까 거기에 대해서 책임감을 느끼고 잘 행동을 해라 라는 충언으로 누가 이해를 하겠습니까? 저거를 누가 듣든지 간에 그냥 일방적인 비난 아니겠어요? 특히나 탈북자 출신인 지성호 씨를 향해 가지고 분수를 알아라, 우리가 받아준 것이다, 이런 식의 표현을 쓰게 된다라는 게 뭘 지금 의미하고 있는 거겠습니까? 지성호 의원이 제대로 된 자격도 없는 사람인데 이 자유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자신의 분수에도 맞지 않은 그런 식의 역할을 맡았다, 국회의원으로서 자격이 안 되는 사람이다, 이런 식의 지금 일방적인 비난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구체적인 내용을 보시게 되면 더 충격적입니다. 케이비에스의 사사건건이라는 방송에 출연해서 이 대북전단 살포와 관련돼 가지고 일단 반대 의사를 밝혔다라는 거죠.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지성호 의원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까? 분수를 아세요. 분수를 아시라고. 우리가 받아주고 의원까지 시켰으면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지성호 의원 분수를 아시라고 격양된 목소리로 계속해가지고 얘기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분수를 알아라. 이거를 지금 뭐 한 번 얘기한 게 아니에요. 몇 번에 걸쳐가지고 지금 막 강조하듯이 그렇게 얘기한 거 아닙니까? 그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김갑수 씨가 얼마나 지금 막 분통함을 느끼고 원통함을 느끼는지 그 영상을 보시면 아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질문해 봐야 되지 않겠어요? 김갑수 씨는 지성호 씨에 대해서 뭐가 그렇게 막 분에 차고 뭐가 그렇게 막 화가 나시는 거예요? 김갑수 씨가 대북전단 살포하는 거 반대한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존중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 내용에 대해서 동의하지는 않지만 충분히 존중할 수가 있어요. 의견이 다를 수가 있으니까. 그런데 김갑수 씨는 항상 스스로에 대해서 진보주의자라고 생각하시는 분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그러면은 진보주의자라고 한다면 적어도 그 누구보다도 북한 주민들의 그런 어떤 실상에 대해서 저 북한 체제에 의해 가지고 어떻게 인권이 지금 짓밟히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더 양심의 목소리를 내셔야 되는 분이 김갑수 씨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지성호 씨에 대해 가지고 이렇게 분통함을 느끼고 원통함을 느끼는 겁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이분이 정말 진성으로 어떤 진보주의자가 아니라 정치적인 어떤 이익을 위해서 정치적인 어떤 수를 위해 가지고 진보자의, 진보주의자인 척하는 거 아닌가? 제가 그런 생각을 떨쳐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 헌법에서는 분명히 다음과 같이 규정하고 있죠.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 분명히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어떤 말이겠습니까? 영토의 범위를 한반도 전체로 한다라는 것이죠. 북한 주민들은 그래서 잠재적인 대한민국의 국민들이죠. 대북전단을 살포한다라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북한 주민들이 갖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잠재적인 대한민국 국민들에 대해서 알 권리를 충족시킨다라는 점에서 충분히 헌법적으로 장려돼야 되는 일이고, 또 나아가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는 표현의 자유라는 측면에서 그것도 마찬가지로 헌법으로 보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표현의 자유라는 측면에서 충분히 장려가 돼야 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더 의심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김갑수 씨처럼 진보주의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지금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반대를 하는 것이 아니라 더 발 뻗고 나서 가지고 장려해야 되는데 어떻게 된 것인지 지성호 의원을 어, 상대로 해가지고 무슨 막 분수를 하려고 원통함을 표현하시는 건지 도저히 제가 이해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미 대북전단과 관련돼서는 다음과 같은 판결이 있었죠. 의정부 법원이 당시에 어떻게 처분을 내렸습니까? 대북전단 살포행위 금지 가처분에 대해 가지고 신청을 기각했었죠. 재판부가 뭐라고 얘기를 했었습니까? 대북전단 살포행위는 헌법상 보장되는 표현의 자유 보호 영역 안에 해당되고 폭력적인 표현 행위로 단정짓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대북전단을 통해 가지고 그 종이 쪼가리 아닙니까? 실질적으로 그거를 통해 가지고 북한의 실상을 북한 주민들에게 알 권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알려주는 거예요. 만약에 이 대북전단 자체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이거를 법적으로 막아야 된다라고 주장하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그 대북전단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에 공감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이고, 그 대북전단에 들어가 있는 내용에 공감을 안 한다라면은 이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표현의 자유와 이 헌법의 정신을 중시하는 사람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김갑수 씨의 이번 발언은 심히 유감스럽다, 이렇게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케이비에스 자체도 굉장히 문제가 심각해요. 김갑수 씨가 지금 아, 나온 프로그램 자체가 사사건건이라는 프로그램인데 그 프로그램의 진행자가 누구냐? 바로 김원장 기자거든요. 그런데 이분도 그날 방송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까? 저게, 즉 대북전단이 바람 때문에 북한으로 가지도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라는데 명백한 허위 사실 아니겠습니까? 이 김원장 기자는 도대체 무슨 근거를 가지고 이 대북전단이 바람 때문에 가지도 않는다, 저런 얘기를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지형적인 어떤 역할 때문에 이게 잘 안 나가는 부분들은 있죠. 그러나 우리가 그런 것들을 지금 잘 고려해가지고 충분히 대북전단을 그쪽으로 보내고 북한 주민들의 알 권리를 위해 가지고 수많은 분들이 지금 애쓰고 있지 않습니까? 저런 식의 발언은 그런 분들의 어떤 모든 수고와 노력을 허사로 만들어버리는 발언이기 때문에 공영방송 케이비에스라고 한다면, 막 지금은 뭐 공영방송 같지도 않습니다만 공영방송 케이비에스라고 한다면, 그리고 그 프로그램을, 그 방송국의 프로그램을 책임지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사과를 해야 되겠죠. 명백하게 저거는 사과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해당 사건에 대해서 미래통합당도 마찬가지로 입장을 표명했는데요. 김갑수 씨의 그 발언에 대해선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이의 신청을 하겠다라는 것이고, 케이비에스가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겁니까? 북한 인권에 대한 무도한 인식을 보인 김갑수를 하차시켜야 된다. 아울러 탈북민과 지성호 의원에게 책임 있는 조치와 함께 사과해야 된다라고 요구했죠. 공영방송인 케이비에스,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의 공영방송인 케이비에스라고 한다면 당연히 가장 우선시해야 되는 가치가 뭐겠습니까? 자유와 법치를 가장 우선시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와 법치와 민주주의 질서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걸고 탈북한 탈북민에 대해 가지고 케이비에스는 그 어떤 방송국보다도 진정성 있게 그분들의 의견을 듣고 그분들의 의견을 반영하는 데 애써야 되는 것인데, 어떻게 된 것인지 지금 케이비에스가 발 뻗고 나서 가지고 탈북민에 대해 가지고 저런 식의 발언을 그냥 다 내보내고 있고, 어? 분수를 알아라 이런 식의 발언을 그대로 내보내고 있는 것을 보면서 참으로 제가 개탄스럽다고 생각이 듭니다. 해당 지금 발언들에 대해 가지고 지성호 의원도 다음과 같이 얘기했습니다.
북한보다 김갑수 씨의 모욕이 더 견디기 힘들다라는 거죠. 분수를 알라고? 글쎄요, 우리가 정말로 자유를 소중하게 여기고 자유민주주의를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감히 이분들을 이방인이다라면서 분수를 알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이 땅에 정말 진보주의자들은 어디로 간 것인지, 제대로 된 진보주의자들은 어디로 간 것인지, 그 무엇보다도 인권과 평화를 중시해야 되는 사람들이 어쩌다가 지금 이 지경이 됐는지 정말로 제가 개탄스럽습니다. 어디 김갑수 씨뿐만이겠습니까? 디제이의 삼남인 김홍걸 씨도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태영호, 지성호 의원을 겨냥해서 우리 사회에 잘 적응해서 성실히 잘 살고 있는 사람들도 있는데 왜 하필이면 적응이 안 된 사람을 일부러 골라서 국회의원을 시키느냐, 이런 식으로 비난했다라는 겁니다. 저는 정말 이분이 얼마나 저렇게 낯짝이 두꺼운가를 보면은 정말 존경스러울 지경이에요. 야, 저래야, 저래야지 진짜 정치인 할 수 있구나, 이런 생각까지도 듭니다. 자기가 정말로 양심이 있다라고 한다면 최규선 씨와 관련된 그 문제, 그거에 대해서 진정성 있게 사과를 하고 그래도 모자랄 판인데 얼마나 낯짝이 두꺼운지, 아버지의 뜻도 지금 저버리는 것 같다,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글쎄요, 김갑수 씨를 필두로 해가지고 김홍걸 씨가 됐건 박지원 의원이 됐건 전 의원이 됐건 이런 사람들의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은 참으로 이 땅의 진보주의자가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됐나, 정말로 제가 개탄스럽습니다. 오늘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